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입니다. 벌써 11월 4주차네요. 네, 공모주 실권주 일정이죠. 코로나가 온 지 <laughs> 2년 됐는데 마스크를 2년 끼고 다녔죠. 사람이 100살까지 산다 그래도 2년이면은 네, 인생의 2%를 <laughs> 마스크를 끼고, 네, 이거 장난 아니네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22일 4주차 일정이죠. 네, RBW 상장 있고요. 마인즈랩 그 다음날 상장이 있습니다. 청약은 대신 스펙, 미래, 리츠, 신한서부 TNT 리츠 상장이 있고요. 아센디오 상장이 있는데 뭐 금요일부터 권리 공매가 됐기 때문에 뭐 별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주 대신 밸런스 11호 스펙이 목요일이고요. 리츠가 빠르죠. 리츠는 보통 한 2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걸리는데, 네, 특이하죠. 네, 굉장히 빨리 상장이 이루어지고, 그리고 2일, 3일 날 툴젠 청약이 있죠. 툴젠은 코넥스 이전 상장인데, 코넥스 이전 상장은 그닥 뭐 재미가 없죠. 코넥스 업체고요. 시가총액이 한 1조 정도 됩니다. 네, 코넥스 시장의 많은 부분을 <laughs> 차지하고 있고요. 굉장히 대형주죠, 사실. 코스닥에서도 1조라면 대형주인데, 네, 툴젠이 네, 코넥스 1조짜리가 넘어오는데, 공모 희망가가 10만원에서 12만원, 14만 6천원인데, 어느 정도 선에서 결정될지는 잘 모르겠는데, 참고로 툴젠은 네, 가위 업체죠. 가위 제조업체. 네, 농담이고요. <laughs> 유전자 가위, 네, 바이오 관련이고, 네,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가위를 갖고 있는, 네. 유상증자 실권주인데, 네, 일정이 없습니다. 네, 뭐 이스타 일반 있는데 이거는 뭐, 네, 안 한다고 봐야 되고요. 네, 진원생명과학 뭐 12월 29일, 30일이니까 뭐 다다음 주니까, 네, 이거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4주차에는 아무것도 없다. 네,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요. 그 외에 뭐 12월 일정에 KTB 네트워크 외에는 네, 뭐 크게 보여지는 업체는 안 보이고요. 이것도 코넥스고요. 뭐 그 다음에 뭐 스펙들, 네, 그리고 다 스펙이네요. 네. 참고로 9월 30날 그 상장 예비 심사 청구를 한 현대 엔지니어링이죠. 네, 금액이 좀 크고 현대 쪽이 올라올 때 조금은 네, 현대중공업도 <laughs> 그렇고 네, 수익을 준 적이 있어가지고 9월 30일이면 보통 예비 심사가 네, 영업일 기준 한 40일 정도 걸리죠. 40일 정도면은 네, 두 달 생각하면 되는데 뭐 11월 말 정도면 빠르면 나올 것 같고요. 나온다 그러면 일정대로 한다 그러면 잘하면 올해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문기사나 보도자료를 보면 한 1월 정도 예상하는 걸로 논조로 나오는 거 보니까 네, 회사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보통 1년으로 치면은 네, 상반기에는 공모주가 좀 뜸하고 하반기로 갈수록 이렇게 많아지는 경향이 있는데, 올해는 네, 상반기부터 쭉 많다가 네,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줄어드는 경향인 것 같죠. 네, 공모주 이슈, 공모주가 워낙 장이 좋다 보니까는 네, 많이 먼저 서둘러서 올라온 경향도 있는 것 같고요. 네, 하여간 뭐 네, 다음 주에는 좀 쉬어가는 주로, 그 다음 주 정도 쉬어가는 주로 생각을 하고 네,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벤트 간간히 올라오는 것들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. 네, 보수적으로 네.
항상 감내할 수준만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네, 오랜 기간 투자할 수 있으니까 오랜 기간 주식시장에 버틴다는 거는 그만큼 수익을 낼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